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마음 경험을 디자인하는 멘탈 경험 디자이너 조명국입니다. 오늘은 다소 자극적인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. 제가 최근 이상한 짓을 저지르는 자칭 전문가 멘토의 이야기를 들어서 화가 나가지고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세상에는 마음이 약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. 이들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줄, 자기 인생의 한 줄기 빛이 돼줄 사람들을 찾아 헤매죠. 사람이란 원래 힘들 때 자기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기 마련이니까요. 세상에는 이들에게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. 그 중에는 분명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나쁜 속내를 가지고 이들에게 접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렇게 나쁜 마음을 갖고 불안한 사람들한테 접근하는 사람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피해를 보지 않기를 바라며 혹시나 이런 사람들의 유형과 교류하고 있다면 빠른 손절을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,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기준, 정말 좋은 사람과 나쁜 멘토를 구분하는 기준은 바로 이겁니다. 저는 진짜 가르침이라고 하면 일정 시간 상대를 제자로 두고 가르칠 수는 있으나 궁극적으로는 그 사람이 주체적으로 그리고 독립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동등한 존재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만약 무조건 자기의 말을 들어라, 그래서 주종관계 혹은 종속관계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은 꼭 걸러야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은 당신의 주체적인 삶을 바라지 않습니다. 계속 불안해하고 두려움에 떨면서 자기의 이야기를 들을 노예 같은 존재를 만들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, 사적인 만남을 요구하는 사람은 걸러야 됩니다. 물론 그 중에는 정말로 필요한 말을 전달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보자고 할 수는 있지만 이 대화의 내용이 이 주제와는 관련 없이 사적인 내용으로 흐른다거나 성적인 요구, 그리고 어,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면 무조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또한 좀 교묘한 부류는 처음에는 이제 조언을 준다 하면서 계속 개인적으로 보다가 나중에 연인 관계를 유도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런 사람들은 더 치밀하고 나쁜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죠. 그 사람은 당신에게만 특별한 존재인 것처럼 말하겠지만 당신이 모르는 수많은 피해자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또한 공개되지 않은 곳에서 보자고 한다? 그럼 백 퍼센트 문제입니다. 자기의 흑심을 다른 사람한테 들키지 않고 드러내고 싶은 어떤 마음에서 나온 행동이니까요. 세 번째, 자기의 말이 곧 진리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그 사람에게는 그 논리가 맞을 수도 있지만 나에게는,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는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그 누군가가 신이 아닌 이상, 그리고 과학적인 지식이 아닌 이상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그런 진리는 없습니다. 물론 저의 영상도 마찬가지예요. 저의 말이 진리는 아니에요. 누구에겐 맞을 수도 있고 누구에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.
제가 늘 강조하는 거지만 언제나 본인의 주체적인 사고로 정보를 걸러 들으세요. 항상 취사 선택해서 받아들일 것만 받아들이고 아닌 것은 무시해야 됩니다. 다시 강조하지만 나의 말이 진리고 절대로 너는 반박해서는 안 돼 하는 사람은 거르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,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꼭 피해야 됩니다. 대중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젠틀하고 고고하더라도 실제 만났을 때는 괴리감이 크게 느껴지는 사람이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건 되게 치밀하게 계산된 행동이기 때문이죠. 물론 어떤 사람은 뭐 영상에서보다는 조금 더 내향적이고 좀 더 친근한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뭔가 되게 많은 괴리가 느껴진다고 하면 그 사람은 분명 문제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보통 세상 도덕 다 지킬 것처럼 말해놓고서는 그런 걸 어기는 사람이라면 진짜 모습은 그 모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끝으로 다섯 번째, 이상한 촉이 느껴진다면 그 촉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 사람의 배경이나 나에게 줬던 가르침이 너무 와닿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잘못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린 누군가한테 큰 진리를 얻고 답을 얻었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존경하고 이상화하다 보면 판단 능력이 흐려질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분명히 본인한테 이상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이상한 게 맞습니다. 자신을 믿으세요. 추가적으로 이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이들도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. 처음부터 그랬다면 더 쓰레기고요. 자기가 많은 사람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걸 실제로 증명하면서 감사함을 표현한다면 이 사람은 점점 권력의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. 권력의 감정을 느끼게 되면 일단 공감 능력이 매우 떨어지고 접근에 관한 심리가 생긴다고 해요. 이 접근 심리라는 건 뭐냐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얻고 싶어 한다는 거죠. 또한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이 추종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가 쉽기 때문에 자기를 과대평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자기가 손만 내밀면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고 나를 따르게 될 거라고 쉽게 생각하게 되죠. 문제는 이런 사람들에게 과하게 의존했던 사람들은 이 권력자한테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입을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. 자신이 신뢰했던 사람이 나에게 나쁜 짓을 저지를 리 없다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그 사람을 탓하기보다 자기의 처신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기가 쉬운 거죠. 실제로 멘토나 그 전문가한테 반발을 하더라도 그 권력을 가진 전문가는 나에게 고소와 관련된 협박을 통해서 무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애초에 이 사람과의 관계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빨리 벗어나는 게 상책입니다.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. 일정 기간 우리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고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결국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은 자신일 수밖에 없습니다. 언제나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존재가 아니라 항상 주체적으로 사고할 수 있고 독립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제가 꼭 답글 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